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숲놀이를 할 폴이에요. 친구들, 혹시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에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지? 쿨쿨 자는 곰? 오늘은 추운 겨울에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멋있는 북아트도 만들어 볼 거니까 친구들 준비됐나요? 겨울잠을 자는 동물인 곰이에요. 곰은 나무 구멍, 동굴에서 겨울잠을 자요. 겨울잠을 자는 동안에도 중간중간 일어나서 먹이를 먹기도 해요. 뱀은 겨울에 온도 변화가 적은 땅속, 바위 틈, 나무 밑에서 겨울잠을 자요. 개구리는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요. 꼭 죽은 것처럼 쿨쿨 겨울잠을 자네요. 다람쥐는 따뜻한 땅속 나무 구멍에서 겨울잠을 자요. 때때로 일어나서 가을에 모아둔 먹이를 먹고 다시 잠에 들어요. 고슴도치는 동굴이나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요. 10월에서 이듬해 4월까지 겨울잠을 잔답니다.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곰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이렇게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을 먼저 색칠해 볼까요? 자, 이렇게 동물 친구들을 다 색칠해 주었으면 먼저 이 땅속 도안을 세워줄 거예요. 이 땅속 도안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고, 자, 이 바닥면이 뒤로 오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바닥면을 붙여주세요. 동물들을 이 땅속에 붙여주세요. 자, 모두 쿨쿨 잘 자고 있네요. 다람쥐, 개구리, 자, 이렇게 모두 모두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자, 그럼 모두들 겨울 잘 보내고 봄에 만나요. 안녕!